지난 9일 송승헌, 주진모 주연의 영화 무적자 특별시사회가 열렸습니다. 가장 먼저 모습을 드러낸 스타는 유승호였는데요. 캐주얼한 의상에 비니를 써서 10대 소년다운 발랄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응원 메시지도 잊지 않았는데요.
네, 오늘 승헌이 형 이렇게 응원하러 왔고요. 제가 촬영하실 때 한번 뵌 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기대되고요. 영화 재밌게 보겠습니다. 무적자 화이팅!
얼마 전 이혼설에 휩싸였던 연정훈-한가인 부부도 참석했습니다. 소문과는 달리 다정한 부부애를 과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승헌이 형 영화 개봉 축하드립니다. 무적자 무적자 화이팅!
SS501의 멤버 김형준도 무적자의 응원차 시사회를 찾았는데요.
오늘 송승헌 씨, 승헌이 형 초대로 오늘 오게 됐는데요. 오늘 무적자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무적자 화이팅!
영화 심야의 FM 개봉을 앞두고 있는 유지태도 참석했고요. 이어서 손예진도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그동안 선보인 여성스러운 모습이 아닌 편안한 의상과 백팩으로 색다른 매력을 펼쳤습니다. 모델 포스를 풍기며 등장한 현빈. 드라마 친구에서 인연을 쌓은 주진모를 응원하기 위해 시사회를 찾았는데요. 영화의 흥행을 기원하며 응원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오늘 무적자 영화 굉장히 기대 많이 하고 왔고요. 영화 꼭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진모 선생님, 주진모 선배님 파이팅입니다. 네.
송승헌의 절친 소지섭도 빠질 수 없죠. 세련된 블랙수트와 모자로 한껏 멋을 내고 시사회에 참석했습니다. 네, 스타들이 보낸 응원만큼 선전하길 기원합니다.